동에번쩍 가보자구.
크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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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흠.
오늘부터 새로운 크흠살인마 등장이구연.
상황 설명 부탁드립니다, 진우씨.
아, 지금 성민 씨가 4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지금 4시 10분이고요.
네.
아, 뭐 우리가 데리러 오는 와중에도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우리
이거
그거 말고요. 저기 오늘 어디 가신지. <laughs> 오늘 저희 어디로 가죠?
도착지가 어디죠? 강원도긴 한데.
아, 예, 오늘 강원도 가고 오늘 성민 씨랑 진우 씨랑 도보 여행을 떠나도록 합니다.
맞죠, 맞죠.
그래서 지금 새벽 4시이고 4시인데 10분이 지난 4시 10분입니다. 성민 씨는 오늘도 지각이고요.
네, 뭐 하루 이틀이에요 이게 뭐.
크흠. <laughs> 크흠.
익숙해요 이제는. 개가 천선봉을 괜히 들고.
그걸로 베개요?
네, 아우 저는 소리 들리나요?
<laughs>
곧 성민이 머리에서 날 소리예요. 예.
그래서 오늘 21km 저기 도보 여행을 할 거고, 근데 지금 비가 오는 상황이라 일단 작전회의 한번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데이를 진행해야죠. 또 비 오면 낭만 있는 거죠.
그쵸.
예.
감기 좀 걸리면 어때?
예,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저 그림자가.
그분이 오셨다.
야, 귀에다 콩나물을 꽂고 왔어요.
크흠, 크흠, 크흠,
문을 열어줄까 말까, 열어줄까 말까, 열어줄까 말까.
크흠, 크흠.
하이루, 하이루.
진우 hi hi.
성민씨, 왜 또 뭐 지하까지 왔는데 또 왜 또 늦었어요?
어? 예?
오, 뭐야, 뭐야. 뇌물인가요?
그럼 뭐 늦은 김에 나 한마디만 해도 되냐?
똥 싸고 온다고?
아니, 담배 한 대만
담배 피우고 온다고? <laughs>
<laughs> 오, 와우. 근데 늦은 김에는 좀 그러시다.
이왕 늦은 김에?
바로 서울 가야 돼.
성민이가 그래도 개념이 어느 정도 있긴 하네. 간식도 챙겨오고.
그러니까 여기 뇌물이죠, 뇌물.
근데 건강한 건 이것뿐이고 다 진짜 뭐. 야, 저 안에 이거 뭐야?
성민이 같은
안에 젤리야 뭐야? 저 안에 구미구미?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지? 나도 처음 봐. 초콜릿이래. 젤리 in 초콜릿.
근데 챙겨오고 욕먹는 게 이런 건가?
젤리? 와, 이건 마음에 들죠?
여러분, 요게 존나 맛돌입니다. 이게 단백질이 여기 보면은 보이나? 22예요. 여기. 야, 이거 한번 먹어보자.
한번 먹어봐.
솔직하게 난 진짜 개맛있거든.
아, 그래?
너가 먹어보고 한번 리뷰 한번 제대로 한마디 생각하고 말해.
저 보이나요?
<laughs>
이게 <laughs> 진짜 솔직하게 말해.
그치. 응.
저는 그냥 그런데요.
아직 너 가난해보지 못했구나. <laughs> 아, 이게 근데 생각해봐. 일을 하고 있어. 살짝 배고파. 근데 우리는 또 운동을 하잖아. 단백질이 필요해. 그러니까 이러면서 하나씩 계속 줘먹은 거야.
그럼 멸치 맛 나는 거 같기도 하고 살짝 짭조름하게.
아, 약간 살짝 짭조름해. 오늘 오리지널일걸? 근데 날짜가 25년 2월까지.
그러니까 단백질이 26년.
아, 재미를 몰랐어.
우리 진우가 아직 방송을 몰라요.
빨리 왔네.
감사합니다.
질퍽하게 쌌어?
제대로 샀어.
응. 자, 출발해볼까요, 여러분?
가볼까요?
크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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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흠.
2초 동안 크음 5번 때려버리는 동건이 새끼고요.
근데 이거 동건이 오신 거 없었습니다.
야야야야, 야, 개 추운데?
감기 이빨 오.
어, 좀 많이 추운데? 어, 야,
아, 여긴가.
여기 열려있다. 아니야, 아닌데 저기 식당인 것 같은데?
식당이 준비가 안 돼서.
야, 크흠 크흠.
방은 이중으로.
뭔데 자꾸 뭐 궁시렁궁시렁 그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샌드위치를 모욕합니까?
아, 네. 제 어머니입니다.
예. 드시죠.
잘 먹을게.
어, 맛있게 드시죠.
잘 먹을게. 자, 전남친.
전 엄마요?
소스가 사기 안 돼. 진짜로. 소스가 개사기야. 말이 안 돼.
맛이 뒤지긴 해.
김치표류기 찍어야겠는데 이거?
<laughs> 아, 운치 존나 없다. <laughs> 비 와도 우산 쓰지 않는 법이지. 병신 새끼들.
동건 브이로그.
야, 뭐야, 바람 뭐야. 야, 파도 봐. 와, 말 안 되긴 한다.
아, 씨, 바다 비린데.
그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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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맞아요?
뭔가 잘못됐어. 진짜 뭔가 잘못됐어. 오, 강릉.
파도가 와, 소리가.
일단은 이제 우측을 보시면요, 저희가 묵을 5만원짜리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고가 요겁니다.
아, 라자?
뭐야?
그쵸, 완전 바뀌었죠.
라자?
진짜 좋아졌다.
여기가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어? 되게 좋은데?
아이, 근데 뭐 그렇게 좋아지지도 않았네.
아유,
외관이 근데 많이 바뀌긴 했다.
많이 바뀌었지 여기.
외관만 그거 했나?
그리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성민 씨 제가 보여드렸죠. 트윈인데 싼 곳. 저번에 진우랑 제가 묵었던 곳입니다.
야, 거기 존나 추운데?
<laughs>
에어컨 절대 안 끄는데? <laughs>
그리고 여기가 최장소입니다.
아, 여기 빡시다.
에메랄드 호텔.
아, 여기가 그거구나.
예, 네.
터줏대감이구나, 터줏대감.
그쵸.
에메랄드 해질 무렵 날 끌고 간 발걸음.
이 운치 있습니다잉.
여긴 뭐야?
어디요?
여기 끝자락인가 지금?
여기가 끝자락, 경포 끝자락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넘어간 곳은 안목입니다.
그래.
제가 2012년도 그쯤이죠?
그때 살아 계셨나요?
잠깐 다녀왔었어요. 여기서 제가 이 방파제 타고 올라왔죠.
성미가 그때 자전거 역주행하다가 저 사람 쳐가지고 여기 그 소년하는 원래 이 길이 어떤 길이냐면은 그 차 없는 여성들이 캐리어 끌고 다니는 존이야.
아, 예?
아, 여기가?
<laughs>
이 숙소 들어가기 전
그치. 정면에 보시면 세인트 존스 호텔이 있습니다.
저기 망고빙수 맛있는데.
사줄 사람.
6만 원이야.
<laughs>
<laughs> 이벤트 그걸로 돼가지고 공짜로 먹긴 했지.
인플루언서임?
진짜 맛있었어. 망고가 그냥 달아. 녹아 그냥 입에서. 냉동 망고가 아니야.
너 롯데, 그 잠실 롯데타워 망고빙수 먹어봐?
아니, 그거 안 먹어봤어.
비교해봤음?
아니, 안 먹어봤어 그거.
근데 왜 맛있다 산정님?
아니 설빙 거보단 맛있으니까 그렇죠.
<laughs> 진우선!
맞죠?
깜빡 잊고 여기 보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군 전용 숙소가 있습니다.
아, BOQ가 여기 있어?
있습니다. 아까 PC방 가서 서든이나 할래?
야, 진짜 PC방 가서 써든 좀만 할래?
<laughs> 아, 나 성민이랑 서서 안 해.
왜?
못해서.
아니,
진짜, 진짜 개지랄해.
회전으로 성민아 너 믿으면 3연승은 기본이지.
아, 이 사람.
<laughs>
야, 다 졌어.
아, 진짜로?
<laughs>
아, 궁금하긴 하네, 실력이.
야, 옵댓이야, 옵댓.
아.
<laughs>
아, 무슨 소리야. 나는 누가 나 서든 못한다는 얘기 듣고 자다가도 일어나.
아니야, 야, 진짜로 1열에서 8열까지 진짜 딱 그걸 보면은, 야, 갑자기 대가리 쑥 내면, 야, 이동건, 이씨. <laughs> 뭐해? 그리고 갑자기 쓱 고스트처럼 나타나더니, 아, 야, 동건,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laughs>
그때는 이제 어렸죠.
인정하잖아. <laughs> 아니, 뭐, 지가 잘해봤자 얼마나 잘한다고.
먹는 순간.
여기 숙소도 좋은데, 당신의 안목. 아니, 저긴 여자친구랑 와야 돼?
여기는?
통창비야?
아, 그 여자친구 이렇게 벽집을 한 다음에. 어물전 망신은?
개망신.
그런 소리 하면 또 못 써요. <laughs> B도 못해.
<laughs> 예?
그냥 너 짤이야, 컷.
<laughs>
<laughs>
이거 날라간 거야 이미.
아니죠.
아니야, 너 그 벽 짚고까지만 내가 늘 거야. <laughs>
그거까지 애들 모를 거 아니야.
아, 벽 찍고 이렇게 바다를 봐라.
아, 내가 통창이니까 했던 네가 이제 너를 개쓰. 아니, 넌 모자이크 안 해줄 거야.
어, 예?
성민이 특별대우야. 저기 삭제 요청이 날라오거든.
와. <laughs>
나는 이제 내 얼굴 내 마음에 들 때.
나
동거 오늘 가능.
<laughs>
<laughs> 아니, 이따 저녁에 가능. 면도기 가져왔어.
나도 면도기 가져왔어. 나 면도 지금 3일째 안 한 중이야. 여기가 이제 그겁니다. 저희가 원래 출발 지점입니다.
여기가?
예. 그래서 차를 여기다 세우고 원래 걸어서 쭉 시작해가 돌아가서 차 타고 숙소 갈라 했지. 근데 괜찮은데 날씨?
아니, 비가 그렇게 존나 쏟아지는 건 또 아니어가지고 또.
커피를 한 잔 할까?
동건이 커피 한잔해.
그러자 그러자.
뭐, 너 똥도 싸고.
나 똥도 싸고 그거 뭐냐, 나 과일 주스나 막 이런 거나 먹게.
비켜 이씨. 여기 자리 있는 거 존나 쉬운 일 아니야.
아, 그래?
여기 차 원래 존나 많아.
카페베네는 초코빙수가 좋대는데. 어, 있네, 저기 초코맛 빙수.
많이 먹어? <laughs> 네.
입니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우, 그래도 이렇게 비가 와도 일단은 새벽 3시부터 일어나서 왔으니 일단 그 21km는 계획대로 하고 그 이후에 좀 놀면 되지.
그 이후에는 좀 더 쉬던가.
응. 응.
일단 할 거 하고 쉬면 되니까.
쉴 시간이 어딨어? 뭐해?
벌레 잡아.
야, 그거 가져오진 마라잉. 그래, 야, 아니, 성민, 저기 여기 편의점 내려가면 핫팩 있으니까 핫팩을 저기 하고 해.
아, 너무 추운데?
그러면 그렇게 자꾸 나약한 소리 할 거면은 확실히 다르긴 하다.
아, 예?
야, 이게 배 탄 사람과 배 안 탄 사람의 차이가.
몇 시에 출발할까?
이거 후딱 마시고 출발하자. 시간이 그래야 이 시간이 맞아.
아, 그래?
응. 박자는 뭐예요? <laughs>
네, 이게 저 모시는 형님이에요, 형님이죠?
8시 50분입니다. 물에 빠진 강아지 같네. 야. 둘, 셋, 화이팅! 진우, 너 물에 빠진 강아지 같노? <laughs> 어, 좋네. 안현교입니다. 현재 6km 반을 걸어왔고요. 네. 저희는 요 사근진 해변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사근진 아니죠? 순근 쪽이죠? 예. 사천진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힘들어요? 여기까지야. 오케이, good.
예.
야, 근데 요 정도는 뛸만하지?
여정도 괜찮아. 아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까 더 빨랐지? <laughs> 선두가 그니까 뭐 그냥 가야 되거든.
내가 난 선두 너가 해야 돼.
<laughs> 원래 앞에 누군가가 뛰어야 좀 가기 편해. 야, 바다 한번 보고. 이야. <laughs> 나야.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내가 봤을 때 신발 끈 꽉 조이자.
아, 쪼여야 돼?
차라리.
쪼여야지.
계속 흔들거리니까.
아, 그런 거야?
진우, 너 이 정도였어?
아니죠, 아니죠.
아니 내가 봤을 때 지금 너는 이거 신발끈만 묶으면, 아 이걸 야 동아 얘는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근데 내가 일부러 풀었거든, 아까.
꽉. 아니야 꽉 조여야 돼. 꽉 조여야 돼.
그래요?
아예 풀어버려 이거. 그 막 요즘 패션 언어로 그 꽉끈이란 말 있잖아.
아.
그 정도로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아, 그래?
많이, 많이.
패션 좀 아세요? <laughs>
아 제가 또 산에서 내려온 이후로는 쭉 에디터 생활을 좀 했기 때문에.
오케이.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짜잔. 어떠세요?
어, 뭐야?
족간지나지?
짤랑짤랑거리는 게 그거였구나.
응. 간지맨. 저거 뭐라고?
성민이의 왼쪽 불알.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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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저게 그거였노?
아, 성민이가 그거였구나. 외부.
외부.
한쪽 불알.
노출임?
샘 572.
어쨌든 나는 너무 좋지.
뭐가요?
아 네?
예? <laughs> 김성민입니다.
전지. 아 예.
<laughs> 오우, 드디어 끝났네요. 다녀오세요, 성민씨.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네요.
진현씨, 기분이 좀 어때요?
기분이가 지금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발바닥을 러너 싸이?
Runner's high? <laughs>
아, 이게 문 열어 싸이? 고마워 싸이?
네.
와, 신발 벗다가 아로랄 뻔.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아, 양말부터 벗어야지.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잖아, 진호 찝히는 게.
근데 너는 되게 약하게 찝혔다.
나는 좀 다르지, 아무래도. 숙련된 기술이 있다 보니까.
야 진우 너도 잡혔어?
아니, 넌 씨 맨들맨들해.
<laughs> 이게 뭔지 알아? 야수의 그 발바닥.
아, 성민아, 나 신발 뒤에 좀 봐줘. 바닥에다 좀 놔주지. 네, 이게 러닝의 맛이죠? 커피 남은 거 있다. 다행이다. 아씨, 먹어야겠다, 이거. 또 이런 경험도 해보고 또 좋네요. 갔다.
쉬고 있어?
응.
야, 동원아 카드 찾아봐, 카드.
동건 브이로그.
아, 오늘 봐줄만 해서 그래. 좀
평소에는 못 봐줄 만한가요, 그러면?
평소에는 조금 보기 흉하죠.
너도요, 씨발.
너 이제 들어왔어?
야, 이거 누구 거야?
나지? 여러분 헌팅 중이신가요? 제가 꿀팁 하나 드릴까요? 저기에요. 여러분들 제가 너무 취해가지고 <laughs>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내일 보고 일단 여러분들 잘 자고 오늘은 이만 자. <laughs>
동건 브이로그.